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김유나입니다. 저 오늘도 뉴키즈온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어제도 신저가를 찍었던 놈이 오늘 또 신저가를 찍으면서 심지어 막 만 원을 막 이탈할까 말까 이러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진짜 멘탈 붕괴되죠. 손절 생각이 절로 나. 막 지금 제약바이오부터 시작해서 이차전지 다 섹터 순환하면서 급등을 하고 있는데, 와, 이거 좋다고 해서 샀더니 아주 그냥 매일같이 신저가를 찍고 있네. 그쵸? 그래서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라면 거의 대부분 와, 진짜 손절을 해야 되나? 지금 이거 갈아타고 막 딴 걸로 사면은 훨씬 더 빠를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다가도 너무 저점이다 보니까 여기서 팔면 내가 팔면 반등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일단은 이분들께 진짜 잘 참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제도 참으신 분들께 제가 잘하셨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주가가 떨어진다고 단지 손절을 하게 되면요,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에서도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어. 손실을 볼 때 항상 크게 볼 수밖에 없어요. 얘를 진짜 손절할 거였으면은 우리가 상장일 때부터 손절가를 딱 정하거나 이 고가에서 손절가를 딱 정해서 했었어야지. 지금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나서 아이고 진짜 뭐 아무것도 손절선을 잡을 데도 없는 이 신저가에서 팔아버린다? 본인의 기준도 없이 그냥 그런 식으로 매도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요, 모두가 힘든 구간, 다 버리고 그냥 팔고 싶은 구간이에요. 그래서 최저가까지 온 거야. 그쵸? 근데 거래량도 봐봐. 어제도 지금 주가가 막 구 퍼센트, 십 퍼센트가 밀리는데 거래량이 막 육칠십만 주밖에 안 됐잖아요. 오늘도 어때요? 주가가 팔 퍼센트가 밀리는데 어? 육십삼만 주야. 이거 말이 돼요? 세력의 물량 아니에요, 이거. 지금은 아무도 매수세를 보여주지 않는 이 상황에서 얘가 지금 개인들이 다 팔고만 싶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다들 시장가로 손절하니까 쭉쭉쭉쭉 밀려버리는 거예요. 즉 얘가 나빠서 떨어지는 게 아니다. 세력이 팔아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개인들이 너무 답답해서 손절하는 물량으로 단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긍정적인 소식이 하나 있어요. 거래량이 지속 줄어들고 있잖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점점 팔고 싶은 사람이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이게 막 신저가를 찍는데도 거래량이 미친 듯이 늘어나. 그러면은 답이 없어요. 그러면은 솔직히 이때라도 손절을 생각을 해봐야 돼. 근데 확연하게 줄어가고 있죠. 즉 이제는 더 이상 매도하고 싶은 사람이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팔고 나가면 반등 나오기 직전에 손절하는 것과 거의 동일한 수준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소통방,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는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어차피 대응할 거면 우리 여기서 더 밀리는 게 좋다고 했어요. 왜냐면 얘는 다시금 우리 신고가 근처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기회죠. 어떻게 보면 추가 매수를 그만큼 싸게 할 수 있으니까. 자, 근데 이 말을 그냥 제가 지금 여러분들 힘들어서 희망으로 굴리듯이 하는 게 아니라 얘를 처음 상장했을 때부터 제가 찍었는데 최근 영상에서도 이 말씀 똑같이 드렸어요. 봅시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자, 여기 칠월 십오일자 영상이 있죠. 칠월 십오일자. 이때도 많은 분들이 아, 파는 게 좋을까요? 추가 매수해도 될까요? 하는데 제가 여러분들 신고가 찍는 날짜 올라갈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 어줍잖게 하면 안 되고요. 지금 손절하게 되면은 정말 한 달이 안 되는 시간 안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까지 말씀을 드렸잖아. 그쵸? 팔월 칠일이라고. 팔월 칠일. 신고가를 찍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 하필이면 팔월 칠일인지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고, 대부분이 다 비슷비슷해요. 내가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예요, 혹은 오십 퍼센트인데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없어요. 어떡해요? 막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은데 이거 여기까지 가면 모두 해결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지만 최대한 저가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신 분들이 추가 매수를 하고, 이 고가 매도 일정을 안다 해도 팔월 칠일 날 고가를 찍는다 해도 어떻게 파느냐에 따라서 이 신규 상장주는 변동성이 너무 커서 누구는 똑같은 날 팔았는데 이십 퍼센트, 누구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만 최대한 고가에서 발라먹고 나올 수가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저 뉴키즈온 때문에 너무 힘들고 멘탈이 흔들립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매도 버튼에 손이 그냥 절로 간다는 분들이 있어요. 지난번에 문자 주신 분들 중에 이제 입장하신 분들도 있는데 아직 입장을 안 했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뉴키즈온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방에서 뉴키즈온에 대해서 멘탈 싹 다 잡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으로 좀 갈아타야 돼요. 자, 지금 우리 방 펩트론 이제 들고 있는 주력주였죠. 아직 매도하지 않았어요. 중간 점검 샷이고 매도 아님 나와 있죠. 이백 몇십 프로, 백 몇십 프로, 삼백 몇십 프로 여기 다 나와 있잖아. 그쵸? 자, 이런 분들이 지금 운이 좋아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정말로 다 비슷비슷한 상황이에요. 제가 많은 분들이 좀 물려있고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영상을 뉴키즈온처럼 막 찍다 보면 어때요? 본인이 물려있던 종목을 갖고 이 방에 들어와요. 자, 그래서 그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을 받고 잘 빠져나오고 제가 드리는 뭐 젬백스라든지 펩트론이라든지 주력주를 받고 이제야 빛을 보기 시작하신 거야. 이분들도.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다. 왜냐면 저 지금 제이의 펩트론 주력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펩트론 지금 여러분들 다 사고 싶죠? 막 올라가니까. 어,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와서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근데 우리 이거 언제 잡았어? 오만 원에 잡았어요. 이렇게 다 떨어지고 있는 시월 사일 날. 이거 한번 인증해야겠다. 펩트론. 검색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제 매수 신호 나간 거. 자, 보면은 시월 사일자 브리핑이에요. 오만 이천오백 원이야. 여기 있죠? 여기 오만 이천오백 원 여기서 잡았단 말이야. 여기서 우리가 왜 잡았겠어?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항상 이유가 있이 매수를 해야 되고 이유가 있어야지만 매도를 해야 되는데, 아유 그냥 주가가 오르니까 사고 싶고, 아유 그냥 주가가 내리니까 팔고 싶고, 이런 식으로 매매하면 절대 안 된다.
그래서 나도 정말로 뉴키즈온 타점 받아서 잘 빠져나오고 이런 종목 잘 잡아서 나도 정말 계좌 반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싹 다 뉴키즈온 남겨주세요. 자, 근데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이거 혹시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저 돈 받는 것만 하기 싫어요. 돈 안 받습니다. 자, 그럼 뭐 받아요? 저는 좋아요와 구독을 받을게요. 그리고 이런 인증샷 좀 부탁을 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지금 이렇게 방을 운영하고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 제 지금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예요. 저희 투자리포트 삼육오 그리고 이제 미라클 채널을 키우고 있는데 이걸 키우면 알아서 유튜브에서 광고 붙여주고 수익원이 됩니다. 대신에 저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매일같이 생기는데 이런 분들께 아우 제가 오늘 방에서 펩트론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수익 매도 했고요. 말로만 하면 못 믿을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처음에 제가 이렇게 펩트론 자랑을 하는 게 뭐냐면 뉴키즈온 영상을 여러분들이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어서요. 입장을 하지 않는 분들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가닥은 잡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저는 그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신규 상장주는 특히나 명확한 매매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통해서 대응하지 않으면 뭐 운이 좋아서 얻어 걸리는 수익을 먹을 수는 있어도 제대로 먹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 매매 방법 하나면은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물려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대응을 알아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정말 끝까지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고, 나는 뉴키즈온 대응도 좀 같이 하고 이렇게 주력주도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입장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게끔 인증작과 함께 좀 두둑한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간에 뉴키즈온 오늘 이제 또 급락이 나오면서 최저가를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그지 같은 거 또 최저가네, 내일 또 떨어지겠네 하고 있겠지만 기회예요. 오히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 저는 근데 추가 매수 자금이 없어요. 그러면 어떡해. 이 신규 상장주를 무슨 깡을 가지고 나는 이걸 몰빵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럼 어쩔 수 없어. 맨몸으로 부딪혀야 돼. 대신에 뭘 할 수는 있어요? 날짜에 맞춰서 고가 매도만 잘하면 지금 내가 진짜 잘못 사가지고 만 오천 원에 물려있어요 하시는 분들도 저는 최대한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다. 이 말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고가 매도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되고 얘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부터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금지. 뉴키즈온이 무슨 이제 기업인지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실적이 어떤지 볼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이것 때문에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여기서 얘가 주가가 떨어지고 올라가고 이날은 좋았다가 이날은 재무가 갑자기 안 좋아졌다가 막 이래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철저히 작전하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유통 물량과 보호예수 물량이라는 작전하에 움직이고 있어요. 제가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 특히나 육 개월이 안 된 종목들은요. 우리 유통 가능 물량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을 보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우리 보호예수랑 유통 가능 물량이 있죠. 이 유통 가능 물량은 적을수록 좋고요. 보호예수는 많을수록 좋아요. 왜요? 자, 우리 신규 상장주가 상장을 했어.
대부분의 물량을 누가 들고 있어요? 기관, 기타 법인, 뭐 사모펀드, 연기금, 아니면은 뭐 초기 투자자, 창업자 이런 애들이 막 들고 있어요. 얘네들은 뭐만 기다렸어? 싼 값에 얘가 상장하기 전부터 어마무시하게 물량을 모아왔던 애들이기 때문에 얘가 상장이 돼서 어? 합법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시간만을 기다렸던 거야. 근데 유통 가능 물량이 뭐예요? 말 그대로 시장에 유통이 되어 있는 물량. 우리가 이제 뉴키즈온이 상장을 하고 바로 팔아버릴 수 있는 물량. 얘가 지금 몇 퍼센트였어? 이십오 점 사이 퍼센트였어요. 전체 주식수 대비해서 사분의 일가량이었던 거야. 그래서 제가 얘 유통 물량이 적지 않습니다. 상장 후 급락을 할 건데 대신에 보호예수 물량이 많아서 오를 겁니다. 언제까지? 팔월 칠일까지 미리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근데 뭐 유통 물량은 그래. 얘네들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기관, 연기금, 초기 투자자 얘네가 합법적으로 상장해서 매도할 수 있기만을 기다렸으니까 초반에 물량이 이십오 퍼센트나 되니까 떨어지는 거 인정. 근데 보호예수가 많은데 왜 올라가요? 자, 말 그대로 보호예수가 뭐예요? 우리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입니다. 자, 근데 몰라서 보호를 못 받고 있어요. 보호예수가 많으면 왜 좋을까? 말 그대로 이제 투자자를 보호하는 그만큼의 수치가 커졌기 때문에. 자, 우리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초기 투자자, 창업자, 뭐 기타 법인, 연기금, 사모펀드 이런 애들이 물량을 싼 값에 굉장히 많이 들고 있다고 했잖아. 근데 유통 가능 물량이 이십오 퍼센트였으면 보호예수 걸려있는 게 몇 퍼센트예요? 칠십오 퍼센트예요. 자, 이 칠십오 퍼센트가 어떻게 돼 있다는 거야? 잠겨 있다는 거예요. 잠겨 있어. 잠겨 있으면 뭐가 좋아요? 당연히 얘네가 바로 못 판다는 거지. 말 그대로 아직 시장에서 유통이 안 되는 거예요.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야, 너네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어떻게 해? 묶어놨다가 이 기간이 지났을 때, 일정 시점이 지났을 때 이때부터 매도할 수 있게 해줄게 라고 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 투자자분들이 너무 불리하잖아. 얘네는 어마무시한 물량을 그것도 싼 값에 갖고 있어. 상장하기만을 기다렸어. 근데 이걸 백 퍼센트 다 팔아버리게 해주면 우리 투자자들이 뉴키즈온 막 좋다 해서 매수를 했는데 그냥 얘네들이 다 파니까 급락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투자한 입장에서 신규 상장주를 하고 싶을까? 안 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너무 불리한 싸움이 되다 버리니까 이 보호예수 세력들한테 야, 너네는 뭐 십오 일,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에 나눠서 이 기간이 지나면 조금 조금씩 팔 수 있게 해줄게 라고 한 거예요. 자, 근데 이 기간에 따라서 얼마씩 걸려 있는지는 종목별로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체크를 해야 된다. 자, 근데 이 뉴키즈온 같은 경우는 이 전문 투자자가 일 개월 보호예수 물량으로 우리가 사십육만 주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육 개월 후에 어, 백칠십사만 주가 풀립니다. 즉 우리 일 개월짜리가 이 사십육만 주가 이제 곧 다가오는데 이게 왜 오르는 일정이 되냐면은 이 보호예수 세력들도 원래는 막 지금 만 육천백 원까지 치솟았을 때 팔고 싶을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이렇게 막 주가가 떨어져 봐. 막 팔천 원, 막 만 원 가고 있으면 팔고 싶을까? 안 팔고 싶어요. 그래서 얘네가 지들이 팔 수 있는 날짜까지 최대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려고 해요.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급락이 나오다가도 튀어 올라요. 지들이 팔 수 있는 날짜에 맞춰서. 이게 거짓말 같잖아? 아니에요. 진짜예요. 자, 최근에 우리 방에서 이제 매도했던 종목들을 한 번씩 싹 봅시다. 더즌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더즌 보세요. 자, 더즌. 삼월에 상장했죠. 삼월 이제 후반에 상장을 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사월 이제 후반에 미친 듯이 급등이 나와요. 신저가를 찍던 애가 갑자기 사월 후반에 미친 듯이 왜 급등이 나왔어? 약속의 일 개월이 됐거든. 그래서 사월 달에 싹 팔고 나가니까 어때요? 오월이 되자마자 어? 달이 바뀌자마자 미친 듯이 급락이 나왔어요. 왜냐면 보호예수 세력들이 여기선 어차피 올려봤자 못 파니까 냅두다가 올릴 타이밍 돼서 올리고 싹 다 팔고 나갔거든. 근데 지금 여기서 왜 또 오르고 있어요? 삼 개월짜리잖아. 자, 삼월에 상장을 했죠. 사, 오, 육, 그쵸? 육 개월짜리 싹 팔아야 된다고 했잖아. 근데 삼 개월짜리는요, 물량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팔고 있어? 나눠서 팔고 있어. 일부 팔아놓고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일부를 팔아놓고 재료를 붙여서 다시금 여기서 매도를 하면서 또다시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삼 개월짜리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나눠서 팔고 있는 중이다. 자, 그리고 한싹이라는 종목 있죠. 얘는 저희가 진짜 징하게 많이 먹었던 종목이에요. 이천이십삼 년에 상장을 했는데 상장을 하자마자 진짜 미친 듯이 떨어지는 거야. 이만 원짜리가 얼마까지가? 육천 원까지 가는 일이 발생을 해요. 자, 그래서 이, 삼월 때 많은 분들이 힘들어할 때 사월까지 그냥 기다리라고 했어. 왜 그랬을까? 시월에 상장했죠. 얘는 보호예수가 웃긴 게 일 개월짜리도 별로 없었고 삼 개월짜리도 진짜 거의 없었어. 만주 막 이만 주밖에 안 됐단 말이야. 올릴 필요가 없던 거야. 만주, 이만 주 때문에. 근데 이 육 개월짜리, 어? 육 개월짜리가 이백만 주가 육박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세력들이 여기서는 가격을 싹 다 내리고 이 밑에서 받아먹고 있다가 갑자기 미친 듯이 사월에 올리기 시작을 해요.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육천 원에서 얼마까지? 만 사천 원까지 올린 거예요. 자, 그리고 싹 다 보호예수 육 개월짜리 팔고 나니까 어때요? 시월이니까 내 딱 육 개월이면 사월이잖아. 급락을 시켜버려. 근데 갑자기 또 구, 시월에 오르기 시작을 해요. 왜 그랬을까? 일 년짜리. 얘가 시월에 이제 시월 초에 상장을 했잖아. 그래서 이때 여기서 딱 고가를 찍고 팔고 급락을 시켜버려요. 그쵸? 일 년짜리 팔고 육 개월짜리 팔고. 자, 그리고 우리 사월에 한 번 더 하고 나왔죠. 이거 왜 그랬어? 일 년 육 개월짜리 물량이 또 있었잖아.
십팔 개월짜리 물량. 자, 그래서 시월에 일 년짜리 하고 딱 여기서 한 번 더 매매하고 마무리를 지었던 종목이에요. 이게 우연의 일치로 보호예수 일정에 맞춰서 가는 걸까? 절대 아닙니다. 자, 뉴키즈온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 물려있어야 하시는 분들이 뭘 하면 안 되냐면은 정말 어줍잖은 추가 매수를 하면 안 돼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조금 떨어졌어 추매를 하게 되면은 지옥을 맛볼 수가 있다. 왜? 신규 상장주는요, 변동성이 커요. 그리고 뉴키즈온이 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예요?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코인, 이제 주식이기 때문이에요. 자, 신규 상장주가 변동성이 큰 이유는 딱 한 가지, 위아래 매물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위아래 매물이 왜 없냐면 일반적인 종목은 막 물려있는 개인들이 드글드글 되잖아. 몇 년 동안 막 윗구간에 물려있어. 자, 그럼 어때요? 본전만 오면은 매도를 하고 싶은 거야. 아, 드디어 내 본전이 그지 같은 거 드디어 탈출을 하겠다. 수급이 들어와도 어때? 이 매물 때문에 이걸 소화해야 돼서 한 방에 쫙 못 올라가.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게 다 소화가 됐을 때, 여기서 팔고 싶은 사람이 끝났을 때 좀 뚫고 올라가요. 근데 신규 상장주는 물려봤자 며칠이고 지금 이 윗구간에 물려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 그쵸? 그래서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족족 올라갑니다. 반대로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지지해주는 사람이 없잖아. 그럼 어떻게 돼? 쭉 밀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그냥저냥 주먹구구 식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일정에 맞춰서 이 기술적인 시그널들이 나왔을 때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신규 상장주는 이 세력들이 들어 올리기 직전에, 내리기 직전에 보이는 포인트들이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소통방에서 그걸로 같이 대응하면서 오늘도 유엔에이아이 같이 이제 수익 매도 진행했어요. 티엘비도 진행을 했지만 유엔에이아이 어딨어? 매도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아침에 팔았죠. 자, 유엔에이아이 이렇게. 자, 유엔에이아이 기분 좋게 또 매도하고 나왔기 때문에 어, 우리 같이 좀 이렇게 신규 상장주 매도하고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도 받고 싶다. 오늘 이렇게 펩트론도 아직 신호 드리지도 않았는데 그냥 주력주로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지만 중간에 입성하신 분인 것 같아요. 삼십 퍼센트 수익으로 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왔죠. 이런 식으로 사는 거 파는 거 드리기 때문에 같이 좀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뉴키즈온 남겨주시면 됩니다. 신규 상장주는요, 여러분들이 그냥 아 올라가네, 살까? 내려가네, 팔까? 추매할까? 주먹구구식으로는 절대 안 돼요. 운이 좋아서 얻어 걸리는 경우는 있어도 철저하게 이제 보호예수 세력들이 이슈도 쓰고 날짜에 맞춰서 올리기 위해서 내리기 위해서 생쇼를 다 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일정에 맞춰서 변동성, 이 수를 잘 읽어서 대응을 해야지만 제대로 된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세력들이 주는 시그널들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잡아드려서 이렇게 저가에서 매집하고 고가에서 끊어 먹을 수 있게끔 신호 드릴 거기 때문에 나도 같이 좀 이렇게 매매하면서 젬백스, 펩트론 같이 주력주 매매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뉴키즈온 혹은 뭐 뉴키즈온 주력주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초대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근데 혹시 이거 막 비용 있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비용 없습니다. 가입하는 것도 없고 비용도 없어요. 그럼 왜 무료로 해주시나요? 저도 제가 심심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약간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있죠. 제 유튜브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영상을 열심히 찍어도 이게 이제 말로만 해드리고 있어야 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더라고. 그래서 직접 보여드리고자 소통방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 어, 신뢰를 좀 빠르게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적극 참여가 도움이 될 수밖에 없어요. 대신에 저도 타점을 잘 잡아드려야지만 이런 적극적인 소통이 나오겠죠. 그래서 타점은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실 분 어, 입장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뭐 수익은 제가 유튜브에서 알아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하고 싶어요, 무료로 초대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뉴키즈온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